네, 현재 시간이 아침 10시 10분 정도 됐습니다. 7코스 종점 월평마을 맞나요? 월평 화해마을? 네, 종점에 거의 다 왔습니다. 원래 스탬프가 눈앞에 보이네요. 7코스 종점. 월평 아왜낭목. 월평 아왜낭목. 아, 참 제주 사투리 발음이 어려워. 무슨 뜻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아왜낭목. 의미가 있겠죠. 에. 아. 예, 7코스가 여기서 끝나고요. 이제 여기서 다시 또 8코스가 시작됩니다. 스탬핑을 좀 하고, 아까도 했었는데 이게 <coughs> 말이 좋아. 그러니까 여기는 두 개를 찍어야 되네요. 7코스 엔딩, 그쵸? 그 다음에 8코스 스타트, 이런 식으로 찍어야겠네요. 잠깐만. 7코스가 얘인가? 잘 안 보여서. 얘가 8코스니까 얘가 7코스겠죠? 이게 번호가 안 보이네. 일단은 스탬핑을 좀 하고, 그 다음에 찍는 것도 일입니다. 7코스 엔딩에다가 위쪽이 7코스 엔딩. 네, 엔딩 찍었습니다. 이게 한 손에 카메라 들고 한 손을 찍으려니까 만만치가 않아요. 이게 지금 월평 아왜낭목 쉼터, 여기 앞에 쉼터라고 부르네요. 쉼터고, 일단은 7코스는 완주를 했고요. 7-1도 완주했고, 그 다음에 이제 8코스가 이쪽 길이 지금 8코스 시작점인데, 아왜낭목에서 다시 아왜낭목 쉼터에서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. 8코스 총 19.6km인데 제가 숙소가 제 예상인데 숙소가 18km 또는 17km 지점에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부터 17km 정도는 가야 돼요. 현재 10시 반에 출발을 한다고 했을 때, 10시 반에 출발했을 때, 몇 시에 도착할까요?
누가 알겠습니까? <laughs> 가봐야 알죠. 시간은 예상하기가 참 곤란해요. 지금 체력적인 부분도 있고. 일단 찍을게요. 8코스 스타트. 이게 8코스인데, 자, 한번 가봅시다. 이쪽에 맞을래나? <laughs> 잘 찍혔나? 이 정도면 잘 찍혔네요. 이 정도면 잘 찍힌 겁니다. 야, 좀 10분만 쉬었다 가겠습니다.